할렐루야. <clears throat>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나를 떠나갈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매 그 사람이 그를 치되 상하도록 친지라. 선지자가 가서 수건으로 자기의 눈을 가리어 변장하고 길가에서 왕을 기다리다가 왕이 지나갈 때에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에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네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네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였거늘 종이 <clears throat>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을 알아본지라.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 손으로 놓았은즉 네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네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에게 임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삼십오 절을 보면 그래서 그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친구를 향해 전하는데 너는 나를 치라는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 친다는 단어의 히브리어 표현 나카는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 쳐 죽이다, 쳐 부수다, 정복하다, 징벌하다 이런 의미로 사용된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들은 사람은 뺨을 그냥 때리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죽을 정도로 때려야 합니다. 그러나 삼십오 절 제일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 말을 들은 친구 선지자가 치기를 싫어하는지라고 말씀합니다. 아마도 친구라서 치기 싫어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입니다. 삼십육 절 제일 마지막 부분을 보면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불, 불순종한 친구는 사자에 물려 죽었다고 말씀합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우리 입장에서는 전혀 이해가 안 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이 상징하는 바가 있습니다. 친구를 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인간적인 판단으로 치지 않아서 심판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인간적인 판단으로 불순종했던 아합도 곧 심판을 받을 것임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삼십칠 절을 보면 이번에는 그 선지자가 다른 친구 선지자를 나를 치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그 친구는 그를 치되 상하도록 쳤습니다. 자, 이제 상하도록 두들겨 맞은 아, 선지자는 이 몰고를 한 채로 변장을 하고 길가에서 왕이 지나가기를 기다렸습니다. 삼십구 절에서 왕을 만난 선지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시여, 왕의 종인 제가 전쟁터에 갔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저에게로 포로 한 명을 데리고 와서는 그 사람을 감시하라고 하였습니다. 포로가 도망을 가면, 포로가 도망을 가면 제가 죽든지 아니면 은 한 달란트를 바로 어, 물어내야 된다고 하였습니다. 바로 이것이 선지자의 설명입니다. 이어서 사십 절을 보면 어, 종이 이리저리 앞을 볼 동안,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경계의 실패에 포로를 놓치고 말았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때 아합 왕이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정한 대로 죽거나 돈을 물어내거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일반 병사가 그런 돈이 있을 리 없으니까 사실상 죽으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러자 사십일 절을 보면 변장하고 있던 선지자가 얼굴에 칭칭 감은 수건을 풀었습니다. 사십이 절을 보면 이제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 손으로 놓았은즉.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합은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하나님이 하셨다는 사실도 인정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어떻게 할지도 묻지 않았습니다. 자, 자기의 힘으로 이겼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패전국에 대한 처리도 자기 마음대로 했습니다. 그게 아합의 핵심적인 문제였습니다. 아합은 이 전쟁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겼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싫었습니다. 자기 힘으로 이겼다고 믿고 싶었고 그것을 온 세계에 과시하고 싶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패전국의 왕에게 아량을 베풀어 주고 나면 주변 국가들 사이에서 자신의 영향력이 높아질 것이라고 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도 어, 그 당시 신흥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던 앗수르를 견제하는 효과도 있기 때문이기도 할, 할 테고 또 군사적으로는 그게 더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듣고 싶지 않았고 자기 생각을 믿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 전쟁의 결과 앞에서 저 패전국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하나님께 묻기 싫었습니다. 각기 자기 생각대로 하고 싶었습니다. 결국 아합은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었지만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싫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같은 매력적인 신도 같이 섬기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하기는 싫었습니다. 세상에 더 합리적으로 보이는 소리가 들려올 때 그 소리를 따라갔습니다. 자신에게 불편한 말씀을 듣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기 생각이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법, 법, 어, 합리적으로 보이는 소리에, 그리고 세상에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그 대상에 더 끌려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좋아하는 소리, 꿀처럼 달달한 소리만 취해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나를 불편하게 하고 때로는 나의 많은 것들을 내려놓으라는 소리에도 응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취사 선택으로는 이 세상을 살릴 수도 없고 이길 수도 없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복음을 전할 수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취사 선택하지 마시고 내가 듣기 좋은 소리에만 반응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전심으로 나의 삶을 다하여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에 더 합리적으로 보이는 그런 소리에, 세상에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그 대상에 끌려가서 살아계신, 살아가던 삶의 자리에서 돌아서서, 그렇게 살던 길에서 돌아서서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의 말씀에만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취사 선택으로 하나님을 기만하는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듣기 좋은 소리만 취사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